2월 무인월입니다. 목표로 하는 바가 늘어나고 그것을 쟁취하기 위한 경쟁심도 커질 수 있으며 마음이 조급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직선적이고 일방적 느낌도 더해지는 만큼 한 방향만 보고 나아가게 되기에 그에 따른 충돌과 약점이 생기기도 합니다. 따라서 여유를 가지고 현실적 계획을 세우고 주변과 소통하고 공유하면서 단계적으로 나아간다면 훨씬 긍정적일 것입니다. 3월 기묘월입니다. 두루뭉술함보다 확실하고 명확한 것을 추구하게 되고 다채롭게 욕심을 부릴 수 있습니다. 또한 본인이 펼쳐놓은 기회를 함께 나누려는 사람들도 붙게 됩니다. 따라서 필요에 따라 일을 나누고 먼저 앞서가기보다 다른 사람을 앞세우면서 단계적으로 나아갈 때 결실의 안정과 균형이 생길 것입니다. 4월 경진월입니다. 재물의 흐름이 묶이고 그에 따른 책임과 스트레스가 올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때에는 조급하게 상황을 타개하려 하기보다 고인 실타래를 풀어내는 느낌으로 여유로운 마음 상태에서 작은 것부터 정리해 나감이 좋습니다. 5월 신사월입니다. 자신의 자리를 지키지 않고 새로운 것을 욕심내고 전부를 걸어 달려가면 잠시 얻는 듯 하다가 결국은 피곤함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해오던 바를 탄탄하게 유지하는 것을 우선으로 하고 그것과 연관하여 단계적으로 확장해 나갈 때 전체적인 안정과 조화로움이 생길 것입니다.